오늘은 파우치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자, 도안 만들기. 비원 도서관 분은 앞면에 있는 요 도안 그대로 이용하시면 되고, 대현 도서관 분들은 뒷면에 따로 있는 그림 잘라서 패턴 만드시면 돼요. 두꺼운 종이에다가 패턴을 잘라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보시면 이 부분이 바닥이 됩니다. 이렇게 두꺼운 종이에다가 패턴을 다시 그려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솜, 속지, 속지의 겉이 위쪽으로 올라오게 놓으시고요. 그리고 이게 수놓은 원단 이렇게 3중으로 겹쳐 놓고 만드는 패턴을 이렇게 수놓은, 이렇게 수놓은 수자리가 이렇게 되겠죠. 위치 잘 잡으셔서 이렇게 놓으시고 이제 패턴을 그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원단에다가 세 장을 겹쳐두고 원단, 속지, 솜 이렇게 세 장 겹쳐두고 이렇게 패턴을 그렸어요. 퀼팅 실을 준비했습니다. 창구멍은 이 측면으로 두겠습니다. 보시면 위쪽에 이렇게 측면으로 이렇게 한 6cm 그 정도 남겼어요. 이 부분을 이렇게 홈질할 거예요. 아래 위로 아래 위로. 그려놓은 패턴을 따라서 전체를 이렇게 홈질할게요. 창구멍만 제외하고 다 홈질하시면 돼요. 이게 마감선이니까 꼼꼼하게 너무 땀이 크지 않도록 꼼꼼하게 바느질 해주겠습니다. 라인을 따라서 홈질을 다 끝냈습니다. 창구멍이 이만큼 남기고 이렇게 홈질 다 끝냈습니다. 홈질을 끝내셨으면 솜을 자를 거예요.
솜은 시접이 거의 없을 정도로 바짝 붙여서 솜을 자를게요. 시접 남기지 않고 이렇게 바짝 솜 먼저 잘랐습니다. 자, 시접 남기 1cm 정도 남겨서 자를게요. 바닥면 모서리 이 부분에 이렇게 가위바 넣어줄게요. 그러고 나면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 측면 창구멍으로 뒤집을 겁니다. 뒤집을 때 각각의 모서리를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접으세요. 접고 여기를 손으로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빼내세요. 손가락을 넣어서 엄지를 넣었어요. 왼손 엄지를 이렇게 이렇게 접고 이 부분을 미세요. 밀어서 이렇게. 뒤집기 전에 이 부분 가위밥을 넣었잖아요. 그걸 해주지 않으면 이 부분이 이렇게 깨끗하게 빠지지가 않아요. 자, 다 뒤집었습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서 정리를 했거든요. 그러면 이 창구멍 막기 할게요. 하늘로 하시면 됩니다.
공그르기 하겠습니다. 공그르기는 이렇게 원단을 안쪽, 바깥쪽 여기 접혀진 솔기 부분을 뜨는 거예요. 한 땀씩. 전 지금 두 올로 하고 있지만 한 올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보시면 겉 원단을 지금 떴고요. 그리고 안쪽 원단에 접힌 솔기 부분을 이렇게 떠요. 또 요거랑 만나는 겉 원단 이렇게 뜨시고, 또 안쪽 원단 이렇게. 매듭을 지으시고 안쪽으로 이렇게 찔러주세요. 그리고 바짝 당겨주시고, 그러면 매듭이 안으로 들어가 버리거든요. 이렇게. 자, 됐습니다. 이렇게 만나는 측면을 공그르기 해줄 거고요. 또 이쪽 측면도 공그르기 해줄 거예요. 요 끝 모서리가 잘 안 접혀서 깨끗하게 이렇게 네모로 바짝 안 나오신 분 있죠? 이런 분들은 요 끝을 이렇게 잡으시고 엄지검지로 잡으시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듯이 비벼주세요. 이렇게. 그럼 안 나온 부분이 마저 다 나오거든요.
됐어요. 그리고 요 모서리 대각선 방향 이렇게 바늘을 뺄게요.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아까 배운 것처럼 공그르기 하겠습니다. 요 겉을 이렇게 뜨세요. 겉을 한 땀 뜨시고 이렇게 붙일 거잖아요. 측면을 또 이쪽 겉을 또 한 땀 뜨세요. 이렇게 또 이쪽 끝 한 땀 뜨시고 이쪽도 한 땀 뜨시고, 그러면서 당기면서 이렇게 길이 봐가면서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한쪽만 좀 많이 바느질이 돼서 길게 바느질이 돼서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길게 남고 그럴 수 있으니까 항상 길이 확인하세요. 중간중간에 겉만 뜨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당기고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길이 확인하세요. 자, 겉만 떴기 때문에 안쪽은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겉은 붙어 있고요. 길이가 딱 맞게 이렇게 바느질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양쪽 측면 다 하고, 그리고 나면 요 바닥면 만들어 주게 할게요. 바닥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매듭을 좀 숨기려고 안쪽에서 이렇게 바늘이 나왔어요. 자, 측면을 바느질 해두면 이렇게 잡히죠. 요것도 그냥 공그르기 하시면 돼요. 겉 원단만 떠서 여기 모서리는 여기 반 반해서 이렇게 한 땀으로 같이 떴어요. 그러면 조금 더 붙이기가 쉬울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겉 다 뜨고 나면 안쪽으로 이렇게 반 넣어서요. 여기서 붙여줄게요. 자, 겉을 바느질을 다 하면은 자, 이런 모양이 되죠. 이렇게 자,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이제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뒤집어서 이 안쪽에 벌어진 부분 보이시죠? 우리가 겉만 떴잖아요. 안쪽도 한 번씩 다 다시 해줘야 됩니다. 그럼 좀 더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겉도 바느질하고 속도 이렇게 바느질을 하고 나면 앞뒤가 이렇게 깨끗하게 뒤집어 볼게요. 속도 이렇게 깨끗하고, 그죠? 그리고 겉도 깨끗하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